안녕하세요. 한국통합민원센터의 소식을 알리러 온 소식 알림이 민원이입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창립 9주년을 맞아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바로 미국 아포스티유 서비스 무료 진행 이벤트인데요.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는 미국 현지 학력 서류 아포스티유, 개인 서류 아포스티유, 운전면허증 아포스티유 상품의 아포스티유 인증 비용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 미국 운전면허증에서 한국에서 운전을 하기 위해, 미국 학력을 한국에서 증명하기 위해, 미국에서 근무한 경력을 증명하기 위해 많이 진행하시곤 합니다. 즉, 해당 서류의 미국 아포스티유 발급을 신청하시면 아포스티유 인증 비용을 무료 진행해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아포스티유 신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특정 상품만 해당되며 그 외 부대 비용이 별도로 청구될 수 있습니다. 지금 더보기란에서 미국 아포스티유 발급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